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로 말해보자 시간입니다. 가을이 돼서 날씨가 아주 좋아요. 기온은 이번 여름 너무 더웠죠? 굉장히 long term, 예, 길게 장기간 굉장히 더웠는데 다행히도 기온이 급 하강하면서 날씨가 아주 싸늘해졌어요. 시원합니다. 아직은 제가 이제 실내에서는 반팔을 입지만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좀 긴팔을 입고 다녀야 되는 그런 날씨가 됐습니다. 어찌됐든 blue sky, 이거 좋네요. 예. 날씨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실전 두 번째. 실전? 실전 첫 번째는 transformer가 뭐냐 이거 한번 얘기했었고, 요번 실전 두 번째인데 논문, 연구 결과물이죠. 예, 우리 연구자들은 다 거쳐가야 된다는, 예, paper죠, paper, 논문, Research paper, 그죠? Article, research article이라고도 또 얘기하는 이 논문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일단 하나하나의 논문의 어떤 내용적인 거 말고 우리 논문이 어떻게 생겼고 구성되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예, 논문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 paper, Research paper. 이 논문이 뭐죠? 논문이 보통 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일단은 논문 제목, 그 다음에 저자 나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예, 논문 제목이 있고 타이틀, paper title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author, 저자들이 쭉 있어요. 한 명, 첫 번째 있는 저자를 이제 first author, 예, 그 다음에 second author 쭈루룩 하고 이제 교신 저자라고 해서 corresponding author 뭐 이런 거 있는데 어떤 연구자들의 집단, 이거 저자들이라고 얘기하죠. authors, 그죠? author, author, 그죠? 그래서 paper title, 그 다음에 author information 이런 것들이 처음에 나오죠. 처음, 아주 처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abstract 해가지고 이렇게 짤막하게 one 혹은 두 개 정도의 paragraph로 이렇게 abstract 요약문이 나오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연구 배경, research background, 배경이라고 그러죠. 왜 어떤 연구를 하냐? 연구의 주제가 뭐야? Background가 어디냐 이것이.
예, machine learning 중에서도 deep learning 중에서도 뭐 supervised learning 쪽이냐, 아니면 unsupervised learning이냐, reinforcement learning이냐, 아니면 뭐 transfer learning이냐, 예를 들면 뭐 이런 어떤 주제가 있을 거예요. Subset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연구의 배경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research background라고 그러죠. 연구 배경, background, background, research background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토픽에서, 그죠? Specific한 어떤 research topic에서 어떤 문제 제기를 딱 한단 말이에요. Problem statement, 문제 제기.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아, 이런 문제가 있어요. Problem이죠. Problem, problem, 문제. Problem statement, 문제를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거, statement, problem statement가 있죠. 연구라고 하는 건 반드시 문제를 해결하는 놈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다라는 것을 정의를 해야 돼. 성명서가 있어야 되는 거죠. Problem statement. 그래서 전체 어떤 우리 연구의 주제는 너무 wide range of 하니까 wide range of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주제에서 specific한 topic을 하나 잡고요. 예, 그래서 on specific research topic 속에서 하나 찾아서 그래서 research background를 만들고 그 중에서도 이런 문제가 있다. Problem statement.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다. 그래서 기존 연구들이 나오죠. 예, 관련 related works들이 나오죠. Related works, related works, previous works, related works 혹은 previous works가 있죠. 기존 연구가 있는데 기존 연구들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풀려고 했고 B는 이렇게 풀려고 했고요. C는 이렇게 풀려고 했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존 연구들의 부분들이 또 있죠. 그죠? 어찌 됐든 그런 것들은 결국 뭐냐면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예, 어떤 문제가 있냐, 지금. Problem statement가 있고 그 문제를 풀려고 하는 노력들이 지금 있어. Problem statement and corresponding works, related works, previous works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우리는 이제 그 works라고 얘기를 하죠. Job 혹은 works. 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 얘기를 하죠. 기존 연구들은 그런데 이 본 연구에서는 this paper 혹은 this work 여기에서는 어떤 것을 할 거야 라고 하는 research objective, objective, 목적, 목표가 있죠. 예, 연구 목적을 이야기하죠. 동사로 얘기하면 this paper aims to, aims, aims to, 목표로 한다. Aims to provide blah blah blah. 뭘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Aims to implement, design and implement blah blah blah. 어떤 것을 설계하고 implement, 구현하는 것을 aims to, 목적으로 합니다. 그걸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research objective 그러죠. 그래서 본 paper의 목적이 뭔지 이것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다시. 자, 연구 배경이 있어. 이게 되게 필요해. 이런 되게 필요해. 그랬더니 기존에 문제가 있네. 해당하는 그 boundary에서 주제에서 문제가 있네. 그 문제를 풀려고 해. 근데 내가 처음이 아니야. 기존의 연구가 있구나. 예, 기존 연구들이 있어. Previous works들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연구는 어떻게 시도를 했고, 이런 연구는 무엇을 풀려고 했고, 이거는 어떻게 했다 라고 하는 걸 짤막하게 얘기를 하지. 예. 어찌됐든 그게 다 뭐야? Problem이지. 그래서 problem statement가 나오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할 거야? Research objective. 예. This paper aims to provide. This paper aims to design and implement. Blah blah. 됐죠? 자, 그 다음에 methodology. 방법론 되게 또 중요하죠. 우리가 어떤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방법을 가지고 하느냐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문제를 정의를 한 다음에 어떤 그 문제를 수학으로 푸시는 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수학 중에서도 뭐 queuing theory, 예, queuing 이론 같은 거, 대기행렬이라고 그러죠. Queuing theory라고 하는 수학의 한 분야를 끄집어내서 거기로 그 방법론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고요. 우리가 잘 아는 statistics, statistics 통계학이라고 하는 방법론, 확률 분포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있잖아요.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그런 방법론으로 또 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인문사회과학 쪽에서는 어떻게 풀어요? 설문조사 방식으로도 또 문제를 풀죠. Survey를 해서, 그죠? 예, 설문지 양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혹은 대중들한테 이제 질문을 하고 설문을 하고 그 설문 샘플들을 잡아가지고 통계하고 통계를 내고, 그죠? 예, statistical reasoning을 하는 거죠.
통계학적으로 문제를 풀고 그래서 유의 수준 95% 상에서 뭐 유의 수준 99% 상에서 이러이러한 부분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트렌드가 이렇게 간다라고 하는 것을 또 제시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아예 그냥 design and implement를 할 수가 있어요. Implementation. 내가 그냥 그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현을 해보는 거야, 그냥. 예, 그래서 내가 처음 한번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고 내가 구현을 했다 라고 하는 것도 paper가 될 수 있고, 근데 어떤 거는 설계 및 구현이 어려울 수도 있죠. 그래서 시뮬레이션 환경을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내가 전 세계의 네트워크의 트래픽을 모니터링하는 어떤 문제를 풀려고 그래. 그랬을 때 네트워크를 다 장비를 사가지고 전 세계에 다 어떻게 deploy 할 수 없잖아요. 예, 이렇게 구축해서 다 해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지고 시뮬레이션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든지 해서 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죠. 예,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문제를 또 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아요. 자연과학이나 이 공학에서는 이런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학으로 풀든지 공학적인 방법으로 풀든지 설계 및 구현 방법으로 풀든지 그다음에 아예 내가 experiment 실험을 하든지 생물학 쪽에서 실험 많이 하겠죠. 의학 쪽에서. 그죠? 실험으로 풀든지 아니면 시뮬레이션, 예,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풀든지 그다음에 사회과학, 인문사회과학에서는 survey를 만들어서, 그죠? Survey 해가지고 설문조사 방식으로 그 다음에 통계학적으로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이 연구를 methodology를 가지고 푸느냐, 이것도 이 paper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당연히 결과가 있어야 되겠죠. Research result. 예, 결과를 집어넣어서 아, 본 결과는 이러이러했어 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아주 다방면으로 discussion 하거나 어떤 insight를 가져서 이해, interpretation. 아, 이런 결과는 이러이러해서 이런 트렌드를 가지고 있어. 자, 이러이러해서 comparison 해보니까 A 알고리즘보다 B 알고리즘이 조금 더 좋았어. 몇 퍼센트 좋았어. 라고 하는 거. 시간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줄였어. 그 다음에 뭐 complexity 측면에서 computational 그 계산 측면에서 얼마만큼 reduce 했어, 줄였어, reduction 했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 결과를 가지고 또 분석하고 그 분석된 결과를 insight 도출하고 그다음에 interpretation 이럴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라고 하는 거. 그게 이제 discussion and interpretation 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결론을 내리죠. conclusion. 그래서 결론이 없는 논문은 없다. 그래서 항상 맨 마지막 장이 conclusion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요약 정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contribution 이런 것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recommendation, 제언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넣는 그런 부분이 또 있죠. 그 다음에 뭐 본인의 어떤 limitation, 연구의 한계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강점과 한계점. 네. Contribution은 이런 이런 거가 있었어. 이 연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과학적 발전, 산업적인 발전, 여러 가지 교육적인 발전 이런 것들을 내가 contribution을 했고 그렇지만 아, 아쉬워, 이런 것들은 못했어, limitation 이런 것들도 제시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자, 이런 덩어리를 연구 결과물을 우리는 paper라고 얘기한단 말이지. 그것도 research paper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자, 이런 논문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논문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영어로 Let's speak in English 말을 할 거냐 이거지. 예? 어떻게 말을 할 거냐 영어로. 논문은 사물, 객체, 개념 중에 어떤 거예요? Research paper 그 내용물 말고 그거 자체에 대한 거는 어떻게 보면 object죠. 객체죠. 사물이죠. 우리가 얘기했던 컴퓨터, 데이터, AI, transformer 이거 다 객체잖아요. Research paper도 객체로 보자. 그럼 객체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객체 is 짧게 정의를 하고 짧게 객체 is 그 다음에 뭘로 구성되어 있냐? Consist of, that consist of. 그 다음에 어디에 사용되느냐? Can be used to 혹은 can be used in. Can be used to를 쓰게 되면 이제 to 부정사를 써서 동사들이 막 나와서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동사 표현이 쭈르륵 나오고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이런 스타일로 나오고 used in 이렇게 나오면 명사들이 나오죠. 그래서 어떤 어떤 분야들에서 사용될 수 있다. 이제 한국적인 사고에서는 동사를 쓰는 것보다 명사를 끄집어내는 게 우리한테는 조금 더 쉬워요. 예, 명사로 얘기하는 게 조금 쉽습니다. 예.
그래서 이 위쪽보다는 used to, can be used to보다는 can be used in 해서 명사로 나열시키는 것이 조금 더 쉽게 다가올 것 같아요. 예. 둘 다 좋은 표현인데 can be used to 혹은 can be used in, can be used in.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 paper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Please explain about a research paper. What is a research paper? 예? A paper, research paper is a type of document. Type of document, a document, a type of article. 그냥 문서의 종류야. 끝이야. Research paper가 뭔지 paper잖아. A research paper is a type of document, a type of article. 그리고 뭐야? That consists of. 뭘로 구성되어 있냐? 우리 지금 얘기한 거 있잖아. 지금 막 paper. That consists of paper title, author names, author information, research background, problem statement, previous works or related works, research objective, research methodology, research result, discussion, contribution, interpretation, insight, and conclusion, and strengths and limitations, recommendations. <laughs> 명사잖아요. 명사. 지금 얘기한 게 다 명사잖아. 그냥 paper의 구성 요소들을 두루루룩 얘기해 주면 끝나는 거지. 그냥 그 다음 and so on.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시, 자, a research paper is a type of document that consists of paper title, author information, abstract, background, 그죠? Background, research background, problem statement, previous works, objective, research methodologies, such as statistical methodologies and survey and design and implementation and simulations and so on. So many ton of methodologies you can use it, and research result, discussion and contributions, interpretations, strengths and limitations, conclusions, and so on. 와, 뭐 그냥 명사만 얘기했는데 뭐 되게 길게 했어요. 그래도 다행히도. 그죠? <laughs> 명사만 그냥 두루두루두루두루 얘기했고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명사 표현이 되게 편해요. 좋아요. 예, 됐죠. 동사 쓰는 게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예, 명사, 명사로 쓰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consist of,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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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나는 구성 요소, 구성 요소들을 두루두루두루두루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예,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시간을 term을 두고 그냥 얘기하시면 됩니다. 시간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it can be used in, used in도 명사야. 그러니까 명사 표현이 너무 좋아. It can be used in, it로 표현. 왜냐, 새로운 문장. 우리가 그냥 research paper is a type of document that can be used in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까 그거 썼으면 consist of를 썼으면 it can be used in 어디에 사용돼? It can be used in 명사 표현으로 academic publications, 우리 출판이라고 그러죠. 예, 우리 석사, 박사 학위 들어와서 아카데미라고 그러죠. 아카데미에 들어와서 이런 출판 활동을 하는 거. 그러니까 academic publications, academic publications. 그다음에 scientific research. 그다음에 professional result, professional studies. 오케이? Professional studies. 야, 이런 것들에 사용될 수 있다. It can be used in academic publications, scientific research, and professional studies. 다시 한번. That can be used in academic publications, scientific research, and professional studies. 오케이. 됐죠?